이야, 웬일이야.
가 떨어져 날라가.
이야, 이거, 이거, 야, 이거, 이거 내가 가져가야겠네, 이거.
그걸 왜 가져가요, 우리 거를.
<laughs> 아니, 이게 나온 거는 집 나온 거니까 내가 가져가도 상관없는 거지.
왜 상관이 없어요? 제가 맡았는데.
상관있어? 먼저 맡았어?
예.
<laughs> 먼저 맡았으면 안 되지. 그렇지. 먼저, 먼저 맡은 게 임자야. 이게 바로 그냥, 야, 이, 참, 올해 팔이사 된다니까 돼요. 벌 이렇게 많이 나왔어. 야, 근데 그거 토종같이 생겼다, 얘는.
아니에요.
그죠? 양봉.
예.
하, 세력이 엄청 좋네. 야, 이거 어떻게 털어놓지?
애 아빠 오면.
아, 여기가 어디냐? 야, 아미산 안 보이네. 여기 아미산은 이 킬로미터 돼요. 여기 이 킬로미터 되는데 아주 청정지역이에요. 청정지역. 아, 꿀도 좀 보여드릴까? 저는 이제 팔이사 이제 꿀도 팔아야 돼. 이제 큰일 났네. 꿀도 팔아야지. 홍산 마늘도 팔아야지. 또 좀 이따 새바람 콩도 심어야지. 아, 이거 머리 아파. 이게 나훈아랑 같이 해야 될 것 같아. 나훈아, 내 영상 보면, 내 영상 보면 나훈아하고 나하고 사실 목소리가 비슷비슷해요. 근데 인물은 나훈아가 솔직히 조금 낫더라고, 나보다. 인물이 나훈아가, 아, 잘생겼어요, 이 나훈아가. 근데 나훈아 이 꿀, 이 꿀 갖다 줬더니 엄청 좋아하대. 이거 진짜 맛있는지 몰라도 무조건 좋다고 하니까 알 수가 있어야지, 진짜 좋은 건지. 이 정보를 정확하게 나한테 말을 해줘야 되는데, 여기가 아미산이고 이 산. 자, 벌이 더워서 나왔어요. 제 벌이 더워서 나왔습니다. 이렇게 양봉이고요. 꽃, 꽃가루 울고 들어가네. 더워서 나왔어요, 벌이. 그리고 아까 그거는 분봉하는 거고. 올해 벌통이 많이 죽었어. 여기 엄청 많았었는데. 이 안에가 꿀이 꽉 찼어요. 그리고 하하, 이 꿀 좀 나는 지인들한테 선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, 나훈아한테도 좀 맛있는 꿀 좀 보내주고, 그 아주 그냥 매콤한 거. 이 꿀이 며칠 살아요? 한 사십오 일 사나, 얘들?
그렇죠. 일할 때는 그렇게 살죠.
일할 때 사십오 일. 그리고 얘가 일할 때 애벌레로 태어나가지고 새끼 태어나서 딱 일 시작하기 전에 태어나서 며칠 만에 일해요? 잘 모르겠다고요? 나도 몰라서 물어봤지.
애 아빠랑 저기 대화.
아, 머리에, 머리에 지금 벌 들어가. 환장하네, 이거. 다, 다, 들어갔다 하면은 속으로 들어가더라고.
모자 쓰셔야 모자 쓰셔. 가 떠서 날라가.
이야, 이거, 이거, 야, 이거, 이거 내가 가져가야겠네, 이거.
그걸 왜 가져가요, 우리 거를?
<laughs> 아니, 이게 나온 거는 집 나온 거니까 내가 가져가도 상관없는 거지.
왜 상관이 없어요? 제가 맡았는데.
상관있어? 먼저 맡았어?
예.
<laughs> 먼저 맡았으면 안 되지. 그렇지. 먼저, 먼저 맡은 게 임자야. 이게 바로 그냥, 야, 이, 참, 올해 팔이 다 된다니까, 돼요. 벌 이렇게 많이 나왔어. 야, 근데 그거 토종같이 생겼다, 얘는.
아니에요.
그죠? 양봉.
예.
하, 세력이 엄청 좋네. 야, 이거 어떻게 털어놓지?
애 아빠 오면.
아, 여기가 어디냐? 야, 아미산 안 보이네. 여기 아미산은 이 킬로미터 돼요. 여기 이 킬로미터 되는데 아주 청정지역이에요. 청정지역. 아, 꿀도 좀 보여드릴까? 저는 이제 팔이사 이제 꿀도 팔아야 돼. 이제 큰일 났네. 꿀도 팔아야지. 홍산 마늘도 팔아야지. 또 좀 이따 새바람 콩도 심어야지. 아, 이거 머리 아파. 이게 나훈아랑 같이 해야 될 것 같아. 나훈아, 내 영상 보면, 내 영상 보면 나훈아하고 나하고 사실 목소리가 비슷비슷해요. 근데 인물은 나훈아가 솔직히 조금 낫더라고, 나보다. 인물이 나훈아가, 아, 잘생겼어요, 이 나훈아가. 근데 나훈아 이 꿀, 이 꿀 갖다 줬더니 엄청 좋아하대. 이거 진짜 맛있는지 몰라도 무조건 좋다고 하니까 알 수가 있어야지, 진짜 좋은 건지. 이 정보를 정확하게 나한테 말을 해줘야 되는데, 여기가 아미산이고 이 산. 자, 벌이 더워서 나왔어요. 제 벌이 더워서 나왔습니다. 이렇게 양봉이고요. 꽃, 꽃가루 울고 들어가네. 더워서 나왔어요, 벌이. 그리고 아까 그거는 분봉하는 거고. 올해 벌통이 많이 죽었어. 여기 엄청 많았었는데. 이 안에가 꿀이 꽉 차쇼. 그리고 하하, 이 꿀 좀 나는 지인들한테 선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, 나훈아한테도 좀 맛있는 꿀 좀 보내주고, 그 아주 그냥 매콤한 거. 이 꿀이 며칠 살아요? 한 사십오 일 사나, 얘들?
그렇죠. 일할 때는 그렇게 살죠.
일할 때 사십오 일. 그리고 얘가 일할 때 애벌레로 태어나가지고 새끼 태어나서 딱 일 시작하기 전에 태어나서 며칠 만에 일해요?
그게 나도 모르.
잘 모르겠다고요? 나도 몰라서 물어봤지.
애 아빠랑 저기 대화.
아, 머리에, 머리에 지금 벌 들어갔고, 환장하네, 이거. 다, 다, 들어갔다 하면은 속으로 들어가더라고.
모자 쓰셔야 모자 쓰셔.
자, 여기도 또 흔집 있습니다. 흔집. 흔집. 죽순이 이제 바짝 올랐네. 죽순이. 빈집. 빈집, 빈집.